대토 안 마실 거면은 그냥 계속 제 거 할게요. 방종할 건 아니니까. 직업, 드루, 냥꾼, 전사. 저 세 개 중에서면은 드루이드가 그나마 좀 낫죠. 맡기고 싶은데 막내 성기사를 이미 뽑아놓아서 상관없어요. 덱 만들어 놓은 것도. 그 세 판 이상 돌리지만 않았으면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3승 0패던 1승 2패던 세 판 이상만 안 돌렸으면은 뭐 1승 1패짜리라든가 뭐 2승 0패라든가 그런데 0승 2패라든가 3승 이상만 3번 이상만 안 돌렸으면 해드리는데
나를 깨우다니, 나를 깨우다니, 현명하군.
일단은 뭐
나를 깨우다니, 나를 깨우다니, 나를 깨우다니, 현명하군.
유튜브 delay 때문에 모르신가? 어쨌든 간에 반응 없으시면 그냥 하겠습니다.
나를 깨우다니, 나를 깨우다니, 현명하군.
드루이드.
나를 깨우다니, 현명하군.
전사 할까? 아니, 드루이드 하자.
나를 깨우다니, 현명하군.
태고의 비룡 하나 갑시다. 용성화. 아직 한 판도 안 해서요? 그러니까 한 판도 안 해서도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두 판 이하로 해놓으란 뜻이죠, 제 말은. 그러니까 뭐 한 판도 안 했던 간에, 뭐 한 판만 했던 간에, 뭐 안 했으면 상관없어요. 뭐 어쨌든 안 맡기시겠다는데. 트레샤돈 이거 은근히 투기장에서 별로예요. 겉으론 좋아 보이는데 진짜 은근히 별로예요. 할퀴기 하나 갈게요. 태양길잡이 하나 갈까? 수렁의 수호자. 사코의 필드 먹기 좋고 그냥 6코스트에 좋고. 수렁의 수호자 하나 갑시다. 천벌 한 장. 수렁 하나 더. 불안정한 정령. 정말 좋아요, 이 카드. 하수구수액 하나 지울까? 기괴한 공포는 아니에요. 이런 카드는 아니야. 하수구수액이 나아요. 늪지 있게 한 장 지울게요. 복조기! 복조기. 내가 이거 일부러 투기장에서 집으려고 황금 만들어놨어요. 황금 목조기. 은부장 하나 갈게요.
그나마 강도 로봇이 낫네요. 얘네들은 투기장에서는 못 싸웠습니다. 수액 하나 줄게요. 거만한 연기자 한 장. 수액 하나도 괜찮고, 징표, 약제사 다 괜찮네요. 징표를 박을 만한 야수는 지금 딱히 없죠. 복족이 하나 있네. 약제사 사코하수인으로 나름 괜찮고, 야수가 아니어도 괜찮거든요. 징표 하나 갈게요. 마력기 뜬 까마귀. 덩치 큰 긴목 공룡, 얘를 좋아해요. 근데 마력 까마귀가 너무 좋아요. 오구 한 장. 바닐라도 한 장. 메스토돈 한 장. 연꽃의 징표, 긴목 공룡, 50 이상 하수인 하나, 둘, 셋, 넷. 엔간해서는 적응하면서 나갈 수 있긴 하겠네요. 그냥 적응하면서 나가도 은신이랑 피해 면역, 천보, 채삼, 요것 정도 빼고는 솔직히 좀 <coughs> 효과를 못 보긴 하거든요. 그중에서 피해 면역 같은 경우에 또 금방 처리당하니까 그럼 그나마 세 가지인데 11도 괜찮긴 하고 애매한 친구긴 해요. 하나 집을게요. 박물관 감시자, 개꿀카드, 소환사 혹은 여교사. 여교사로 갈게요. 실록의 긴목공룡, 이 친구 좋아요. 쾌모 하나 집을게요. 데빌사우루스 R은 조금 애매해요. 테러닥스 좋긴 한데 화란사우루스가 너무 좋은 하순이라서 저걸 찍겠습니다. 비전 변형만 하나 집을게요. 늪지 있게 한 장. 우리 너무 무거운데 근데. 환영술사로 한 장. 덜 떨어진 투 하나 집을게요. 토르토라 이 친구 정말 좋아요. 하지만 휘둘러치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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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우리 너무 무거워요. 잼멍을 이미 두 개, 아니 늪지 있게 두 개 집었어요. 잼멍을 하나 집을게요. 초반에 필드 못 먹으면은 후반 덱이 아무리 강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요게 늪지 있기랑 비전 변형물 두 개 있네요. 하나 갑시다. 드로도 없으니까 딱히 우리.
말퓨리온! 그 상대는 스랄!
톰 해머를 위하여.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마력 깃든 까마귀, 불안정한 정령. 나중에 또 대투 하실 때 부탁 좀 드려보려고 유튜브 메시지 보내드렸는데 그 방법으로 블리자드 아이디랑 비밀번호 보내드리면 되는 건가요? 제 메일 주소 알려드릴게요. 대투 할 때 제 메일 주소를 유튜브에서 하시는 분은 메일 주소 알려드려서 거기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카카오팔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그냥 귓말로 보내면은 채팅이 안 떠요. 귓말로 보내면은 화면에. 그런 방법이 있어요. 대투하실 때 얘기하시면은 제가 메일을 써드릴게요. 수액.
난 아무것도 반복모드 실행.
뭐하냐 얘. 너 뭐하세요? 내 손패에 요거랑 <laughs> 늪지기 두 개 있었는데.
실수였.
저항하지 말 것.
자연을 위하여.
메일 주소요? 예, 알려드릴게요.
아야, 아야, 아야.
덩치 큰 긴목 공룡. 요거 잘 키워갖고, 옳지, 생삼. 요거 잘 키워서 다음 턴 요걸로 복제하고 이미 이겼어요. <laughs> 나는 핸드가 꼬여갖고 망할 줄 알았어. 훌륭해.
자연을 위하여.
어떻게 할까?
올빼미도 싸게 뺐고. 근데 야수가 좀 아쉽네요. 야수가 죽어버려갖고. 이거 갖다 이득 보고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이득 볼 기미가 안 보이네. 오호 오호, 아싸 야수다. 아싸 야수다. 아싸 야수. 야수, 아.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네, 야수.
복수해다오.
요거 복제할 거야. 뭐 요거 복제 안 되면은 요거 복제하지 뭐. 복족이 복제하지 뭐.
어떻게 할까?
복족 복족 복족해. 복족이는 복족 복족해.
무리에 합류해라.
얍. 예, 메일 온 거 확인했어요.
실수였나?
메일 왔네. 천토. 파정 나오면 또 모르겠네. 파정 나오면은. 파정은 아니겠네요. 요거 이런 거 보니까. 번폭일 순 있겠다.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1승. 그러니까 투기장에서 밀고자를 왜 집어? 뭐 그래, 집어는 거 치더라도 왜 이렇게 일찍 내? 밀고자 낼 거면은 제압기 있을 때 내야죠. 뭘들이 단순하게 해, 게임을.
말퓨리온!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다 갈고 초반 카드 들고 와야 돼요. 퀘스트 모험가는 초반 카드 아니에요. 적절히 섞어왔네. 아, 초반 카드 2장, 극 후반 카드 2장. 수액 하나 갑시다. 요거는 할퀴기랑 영능으로 갈게요.
자연을 위하여,
천벌 쓰자니 코스로 남고 할 것도 없으니까 천벌은 다음 편에 씁시다. 지불. 요걸 싸게 뺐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일단 복조기.
자연을 위하여.
뭐가 나오든 간에 복조기. 괜히 또 복조기 뺀다고 어중간한 거 내면은 천벌에 그냥 확 천벌 맞고 확 그냥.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형제들이여,
오! 자식. 그래. 너 좀 양심이 좀 있구나. 너의 양심을 높이 사서 특별히 교환해 주도록 하지. 에헴 에헴. 아우, 너의 양심을 높이 사서 교환해 주마.
요즘 보기 드문 정말 부지런한 친구일세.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겁니다.
자연을 위하여.
과유불급이라 하였거늘 어찌 손 안 대고 코를 풀려 하느냐. 내 놈의 마음에 번뇌가 가득하여 내 친히 심판을 내리노니 반성하고 앞으로 정진하라. 그러니까 M1 즉글하면 안 된다지. 태고의 비룡,
이 땅은 날
후액괴물,
다들 선생님이 계세요.
여기서로 갑시다. 쳐놓을게요. 안 쳐놨다가 뭐 심연물 정령 이런, 혹은 지옥불 이런 거 맞으면은 요거를 진짜로 영원히 정리 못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거 봐봐. 정리 못할 뻔했어요 우리 이거. 메스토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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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스토돈. 도발만 안 나오면 뚫을 수 있죠. 도발. 설마 독성? 생삼, 은신, 천복. 휘둘러치기 나오면 킬각이다. 이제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적응. 저기에서 질풍 안 뜨면은 고민하다가
나의 패배도 인정한다.
1승.